안녕하세요. 요즘 제가 사용하고 있는 구강 유산균 스프레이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10년 전에 이제 치아 교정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입 안에 철심이 박혀 있다 보니까 플라그 관리가 좀 어렵더라고요. 방금 양치를 하고 왔는데도 동생이 언니 입냄새나 <laughs> 이런 말에 아, 내 구강에 조금 문제가 있구나 생각이 들어서 이 장 유산균 마시듯이 구강 유산균을 이제 먹기 시작했어요. 근데 그동안 제가 먹어왔던 구강 유산균들은 좀 알약으로 돼 있어서 치아에 이제 이렇게 씹다 보면 치아에만 머무는 것 같고, 이 가루형 유산균들은 이제 목 넘기기 때문에 그냥 목구멍으로 넘어가 끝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 조금 반신반의 했거든요. 사실 입속 세균들은 입 안에 그리고 이제 점막과 이제 혀에도 아무리 칫솔질을 해도 깨끗하게 제거가 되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스프레이형으로 입 안에 직접적으로 분사해주면서 좋은 유산균들이 입 안에 딱 머물러서 좋은 유산균이 증식이 될 수 있게 해주고 세균은 제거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요. 그래서 이 스프레이형 구강 유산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저는 그래서 계속 이거를 매일 하루에 한두 번씩 뿌려주고 있는데요. 여기에는 충치를 예방해주는 좋은 유산균, 그리고 이 치주염을 치료해주는 치료형 구강 유산균이 총 2종이 들어있어서 구강 케어를 직접적으로 관리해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그때부터 바꾼 게 이 포레비타 프레쉬 가드예요. 패키징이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죠. 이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주머니나 핸드백에도 쏙 잘 들어갑니다. 이렇게 입 안쪽 가까이 분사해주면 끝인데요. 저는 혀 안쪽도 추가로 뿌려줘요. 이 분사력도 참 좋아서 여기저기 튀지 않고 딱 정확히 분사되니까 좋더라고요. 네, 제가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뿌리냐면요, 간단합니다. 네, 이게 끝이에요. 전혀 매운 맛이 안 나고요. 알코올성도 없고 약간 상큼한 레몬과 민트가 조금 은은하게 작용하는 향이어서 거부감 없이 누구나 뿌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특히 커피 못 끊는 분들, 또 담배까지 하시는 분들은 사실 입에서 냄새가 굉장히 심하시죠. 또 직장인분들은 또 점심시간에 양치를 패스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. 귀찮다고. 이 귀차니즘이 심하신 분들은 이거를 꼭 이제 주머니나 이제 회사 사무실에 두고선 하루에 한두 번씩 딱 뿌려주시면 좀 더 상쾌하고 또 업무 보시는 데 있어서 서로 매너 있는 또 직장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모든 분들에게 이 프레쉬 가드 스프레이형 구강 유산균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모두 뿌려보세요.